아니, 괜찮은데 감, 감기가 조금 심해졌네.
예.
어, 목소리가 좀 변했지. 그래서 어, 근데 주사 맞고 왔어, 지금.
완전 목소리 잠기셨어요, 선생님.
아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유, 여기 대표님이 정말 미인이시네.
너무 반갑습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어, 네.
사실 이렇게 들어올 때부터 저는 이제, 어, 이분이 모니터에서 보여주는 이미지랑 실제적으로 보여주는 이미지랑 어떤 부분이 다른지 이런 것도 먼저 보고 거기에 어떤 걸 더 많이 배합을 시켜드려야 되는지 이런 것도 고민을 하거든요.
네. 음, 그렇죠.
근데 정말 실물하고 티비하고 피-, 같이 나오는 사람이 제가 블랙핑크 지수님, 네, 모니터에서 얼굴과 실제 얼굴이 동일하게 나오는 게 진짜 어렵거든요.
네, 네. 블랙핑크. 아, 그래요?
네, 근데 정말 똑같으세요.
어, 똑같아요.
주름도 없으시고 정말.
어, 그래요.
네, 그래서 너무 정말 미인이시다라는 게 <laughs>
저도 반가워요. 저도 이렇게 미인이신지 몰랐어요.
감사합니다.
어, 본인이 미인이시니까 미인을 만들어 주실 수 있는 거야.
<laughs> 이렇게 칭찬으로.
당당하게.
<laughs> 퍼스널 컬러의 중요성이 왜 중요하냐면 우리 쇼핑 굉장히 많이 하시잖아요.
음, 그렇죠.
근데 나한테 어울리는 립스틱 색깔, 그 다음에 옷 색깔, 의상 이런 것들을 그전에는 그냥 어울리나 보다?
음,
그리고 한국 사람은 황인종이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의 그냥 옐로우 베이스를 많이 쓰거든요.
음, 음.
브라운 계열들.
그렇죠.
근데 그게 안 어울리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올드해 보이실 수 있는 부분인데, 근데 이제 쇼핑을 하다 보면 퍼스널 컬러 아시게 되잖아요.
어, 예. 그래요. 네. 음, 음,
그러면 나한테 어울리는 색깔을 사실 수 있고 나에게 어울리는 디자인과 컬러를 사시게 되면 이제 확실히 소비 패턴이 더 이제 효율적으로 될 수밖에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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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래서
그래요. 저도 언제부턴가 이렇게 생각하니까 내 얼굴 내가 잘 알더라고.
네, 네, 네. 근데 음.
그리고 어, 나한테 어떤 색상을 쓰면은 좀 어울리고 화사해 보인다?
음, 음, 음.
그걸 느끼게 되니까 그냥 혼자 하게 됐어요.
네.
어? 혼자 하게 됐는데 오늘 저 혼자 했어요.
오늘도 혼자 하신 거예요? 헉, 정말요? 너무 잘하셨는데?
괜찮, 괜찮죠?
네.
어, 어, 그래.
아니 피부 표현이 너무 좋으신데요?
아, 그래요.
음, 네네.
그럼 대표님 지금 잘 된 거예요?
음. 네, 너무 예쁘신데요?
아, 내가 아무리 내 얼굴 내가 안다고 그래도 또 전문이시니까.
네. 네. 어, 저 샵 다녀오신 줄 알았어요. 요즘에는요, 그 시니어 모델들도 많으시고, 그리고 백 세 시대도 되고 하니까 늦지 않으셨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아, 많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사실 하나만 갖고 다니시잖아요.
그렇죠.
이제 좀 귀찮으시면 그냥 하나 갖고 다니면서 그것만 바르시고 하잖아요.
어, 맞아요.
그럼 그 하나라도 나한테 잘 어울리는 컬러를 갖고 다니면 너무 좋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어, 그렇죠.
사전 설명을 제가 살짝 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세상의 모든 컬러는 웜 톤과 쿨 톤으로 크게 나뉘어져요.
음, 음,
그래서 이제는 웜 톤이 뭐야, 쿨 톤이 뭐야 이런 거를 모르시면 안 돼요. 그래서 웜 베이스는 따뜻한 옐로우 베이스가 들어간 색깔.
음. 옐로우. 음.
그러면 지금 이 옷 색깔은 옐로우 베이스가 있을까요?
따뜻하죠.
맞아요. 맞아요.
따뜻하잖아요. 음.
그래서 이거는 웜 톤이에요.
예, 제가 좀 알죠. 지금.
네. <laughs> 그래서 우리가 웜 톤이라고 하는 거 우리나라에 사계절이 있듯이 컬러도 나누면 딱 네 계절로 나뉘거든요. 그래서 봄과 가을 색깔이 웜 톤, 그리고 여름과 겨울색이 쿨이라고 알아두시면 돼요.
음, 음. 그렇죠. 아, 예.
그래서 여기 보면은 봄은 되게 밝고 따뜻한 색깔, 그리고 여름 컬러는 맑고 깨끗, 가을은 클래식한 색, 겨울은 세련된 색깔.
밝고, 예. 음, 음.
그리고 오늘 입고 오신 색깔은 아이보리 베이스잖아요.
네, 네. 그렇죠.
아이보리는 봄이 잘 어울려요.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봄이라는 타입이 오늘 진단을 받잖아요.
어, 어,
그러면 아이보리가 더 예뻐요.
어.
그래서 블랙을 예전에는 입으셨던 분들도 사실 연배 많이 올라가시면 어두운 거보단 사실 밝은 게 더 잘 어울리시긴 하거든요.
음. 밝은 게, 예, 예.
근데 메이크업 색상은요, 그대로 가요.
응.
나이가 들어도 내가 원래 잘 어울리는 베이스. 그래서 오늘 바르신 립스틱이 핑크이기는 한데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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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코랄 핑크색이거든요. 코랄 핑크색은 봄에 들어가는 색깔이라서, 그래서 오늘 화장을 하고 오신 건 봄의 색깔로 화장을 하셨다.
아, 아. 봄, 봄의 색깔.
네. 자, 지금부터는 이제 웜 톤인지 쿨 톤인지 퍼스널 컬러를 이제 진단을 할 텐데, 전체적으로 warm tone, cool tone을 먼저 보도록 할게요.
음. 음. 네, 네, 네. 음,
이게 블루 베이스가 들어가는 핑크고요.
음.
그리고 앞에 있는 거는 옐로우 베이스가 들어가는 핑크예요.
옐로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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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얼굴만 먼저 볼게요.
음, 음,
블루 베이스의 핑크는 밝은 색 정도는 써주셔도 되기는 하지만 채도가 이렇게 올라가는 색을 쓰잖아요.
음, 음.
그러면 피부가 매트해 보이세요.
아, 음,
자, 얼굴에 일단 윤광만 먼저 볼게요.
음,
윤광을 보시면 이게 따뜻한 베이스를 했을 때 윤광과, 그리고 이렇게 블루 베이스를 했을 때 윤광은 살짝 매트해 보이고, 그리고 웜 톤은 조금 더 부드러워지는 양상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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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어, 어, 어,
그래서 우리가 웜이 잘 어울리냐 쿨이 잘 어울리냐 이렇게 들어가면 우리는 웜이 더 잘 어울린다 라고 보셔야 돼요.
음, 음, 웜이,
근데 하얀색, 흰기가 많은 색 정도는 쿨을 써도 되기는 하는데 이 색깔은 조금 피곤해 보일 수 있어요.
예, 어, 예, 예, 예.
살짝 창백해져서. 그리고 채도가 두 번째로 들어가는 색깔을 쓰시면요, 이제 이게 사람마다 다 달라지는 부위가 다 다른데, 우리 선생님은 여기 눈 밑에 요 부분하고 그 다음에 요 부분이 이렇게 음영이 들어가면서 어두워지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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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아, 예, 예.
그러면 이게 이제 나이가 더 들어 보일 수밖에 없어요.
그렇지.
자, 그런데 여기는 보세요. 부-, 여기가 더 부드러워지면서 균일해지는 느낌인데 얘는 그렇죠.
음, 어, 그러네요. 어,
그래서 입술 색깔도 보면 입술색이 얘는 조금 더 푸르스름한 느낌이 드는데 얘는 더 부드러워지는 느낌.
음, 음, 음.
그래서 전체적으로 웜이 조금 더 잘 어울리신다고 보시면 돼요.
네, 음, 네,
자, 레몬 노랑 색깔이 쿨 톤의 노랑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음,
그리고 웜 톤의 노랑 색깔을 바나나 노랑이라고 하거든요. 자, 그럼 여기서 또 피부 표현 먼저 볼게요.
음, 네.
얘는 살짝 매트해져요.
아, 그러네요.
음, 얘는 부드러워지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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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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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뽀송뽀송 반짝반짝해지고, 그리고 다 마찬가지로 입술 색깔 더 부드러워지고 밝아지는데 얘는 더 푸르스름해지고, 그래서 미소주름이 더 이게 깊어 보이는 느낌이라면 요거를 비교해서 보여주는 게 되게 재밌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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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블루 베이스로도 이렇게 볼 건데 우리가 포카리 스웨트 파란색 있잖아요.
음, 음,
그게 시원한 색깔의 쿨 블루고요.
음, 음,
예전에 대한항공 항공기 색깔, 그게 웜 톤의 블루인데 얼굴 보세요.
음, 음. 아, 음, 음.
자, 웜 블루 했을 때 얼굴 마찬가지로 부드러워지고 음, 얘는 매트해지면서, 그렇죠.
부드러워. 이게 좀 매트해지고. 음.
주름도 다 펴지는 느낌인데 얘는 조금 더 더.
아, 아, 어,
그리고 가장 많이 변하는 게 여기라서 여기 패이는 거 조심하셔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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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흰색은 나쁘지 않으세요. 흰색 음.
음, 흰색은 좋아. 네, 흰색.
음. 깨끗하게 쓰셔도 좋은데 흰색이 일단은 쿨이고요.
네, 깨끗하고. 어, 나는 그 흰색을 좋아해요.
음. 음. 아이보리는 웜이거든요.
예, 아이보리.
근데 흰색 아이보리는 둘 다 겹쳐서 쓰셔도 충분히 예쁘세요.
음, 음, 음.
그래서 우리는 웜 톤 타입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네, 음,
자, 그리고 봄과 가을의 색깔을 이제 또 비교를 할 텐데 봄 타입이 잘 어울리시는 분들은요, 파스텔 컬러가 정말 잘 어울리세요.
음, 음. 네, 파스텔 톤.
음, 그리고 살짝 비비드한 컬러까지 포인트로 써주시면 더 예쁘신 분들이 이제 봄이라는 타입이시고요.
예. 음, 음. 아,
그리고 가을 타입은 클래식한 이미지도 잘 어울리시는 타입이라서 가을의 컬러는 이렇게 분위기 있는 색들이 가을의 색깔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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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이렇게만 봐도 사실 뭔지 보이거든요, 저는.
음, 음, 음.
<laughs> 이게 봄의 코랄이라는 색이거든요.
네, 이 색도 이쁘네요.
음, 너무 잘 어울리세요.
음, 음, 음.
핑크 베이스, 핑크 공주님 되셔도 되실 것 같고요.
음, 내가 핑크색을 좋아하고 또 어울리니까 좋아하는 거지.
음. 음. 근데 이 색이 이제 가을색으로 변하게 되면 굉장히 가을의 클래식한 색이거든요.
음, 음,
자, 이게 가을의 컬러예요.
음. 아, 음,
그러면 자, 우선은 밝은 게 어울리냐 다크한 게 어울리냐를 먼저 볼 건데, 자, 우선은 자, 이게 봄의 색깔인데 얼굴의 피부의 맑음을 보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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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얘랑 그 다음에 가을이랑 살짝 얘는 처지죠.
처져요. 음, 음, 맞아.
그죠? 어. 그래서 이런 거는 가을 뮤트 톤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가을색, 여기 밝은 색도 소화 가능.
네, 음, 음, 음.
하지만 맑고 이렇게 파스텔 톤이 얼굴이 너무 사랑스럽고 맑고 깨끗하게 어려 보이게 만드시죠.
네, 네. 제가 좋아하는 색상이 역시 어울리네요.
맞아요. 그래서 봄의 타입이시고요.
봄, 봄, 봄의 타입.
음, 음. 그리고 우리가 베이지 컬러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봄의 베이지 컬러들인데 여기서도 아이보리 베이지가 너무 잘 어울리세요.
음, 음. 네, 난 아이보리가 잘 어울려요.
음, 그래서 이게 봄색이라면 가을의 컬러는 우리가 카멜이라고 하잖아요.
음, 카멜.
그렇죠.
음, 음,
그래서 요런 색깔들이 가을에 이제 가을 톤인데 나쁘지는 않으시긴 하지만, 그렇죠.
음, 음, 음. 나쁘지는 않는데 카멜 코트가 있거든요.
음.
어, 습관이. 아니, 이거 하면, 아, 몰라. 그렇게 올리고 싶어. 이렇게 썩 어울리진 않는 것 같아.
맞아요. 얼굴 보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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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밝은 베이지 아이보리 했을 때 얼굴과 카멜색을 하면 살짝 더. 그래서 여기 이런 피부톤의 탄력이 살짝 떨어지는 타입. 음. 그래서 우리는 확실히 웜 톤이 잘 어울리시고 밝은 아이보리 베이지는 예쁘세요.
음, 음, 음.
근데 많은 분들이 블랙도 정말 많이 입으시잖아요.
많이 입죠.
음, 근데 보세요.
아직도 난 블랙이 좋은데.
<laughs> 블랙을 입었을 때 내 얼굴, 그리고 표정, 그리고 얼굴의 하관 부분을 보시면 하관에 음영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면서 좀 어두워지시는데 너무 다 합쳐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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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달라.
<laughs> 맞아요.
어, 화이트가 아주.
그래서 블랙을 무심코 입으시는 것보다는 입으셔도 털이라도 뭔가 밝은 게 있거나 안에 목 폴라를 밝게 입어주신다거나.
음. 그렇지, 그렇지. 아, 맞아.
봄의 색깔을 이제 대표적인 베스트 이런 것들을 보여드릴 건데, 봄은 일단 두 가지 타입으로 나뉘어지거든요.
음,
그래서 이게 라이트한 컬러이고요. 이게 이제 브라이트한 컬러인데 컬러는 라이트가 더 예뻐요.
음, 네, 네. 음, 이게 더 예뻐.
네. 근데 포인트를 브라이트 톤으로 주시잖아요. 그래서 집에 있는 백들 있죠.
네. 예, 예, 예.
그런 걸로 포인트를 주세요. 큰 거 말고 작게.
작은 거.
그러면
클래식하지.
저런 거는 유행이 없으니까.
유행 없어. 유행 없어.
너무 깔끔하게 어, 잘 어울리시고요.
네, 네.
그래서 우리가 꼭 빠지면 안 되는 색깔들이 이제 포인트 컬러인데, 음, 그래서 주황색도 pale, light.
음,
근데 주황색은 요 정도의 살짝 비비드만 쓰시고요.
음,
주황색은 너무 밝은 색을 쓰시면 같이 노래지시는 경향이 조금 있으셔서 요 포인트 정도, 우리 에르메스 계열의 포인트 정도 쓰셔도 좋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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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가 이제 피피엘을 노린다라고 한다면 <laughs> 에르메스, 에르메스 그, 그 주황색 팔찌, 그리고 우리 선생님은 샤넬이 제일 잘 어울리십니다.
음. <laughs> 주황색. 어, 알았어. 네, 네.
그래서 노란색도 이게 pale, 그 다음에 light, bright, vivid.
음, 음,
그래서도 밝게.
음,
그래서 이게 베스트 컬러예요.
음, 음.
파스텔 톤을 입으셔도 오, 너무 예쁘세요.
파스텔 톤이, 파스텔 톤이 그렇게 어울려, 나한테는.
음, 음. 그리고 이제 다크를 입었을 때 내 모습을 또 반대로 worst가 다크시거든요.
음,
그래서 이거는 전체적인 이제 레인보우 색인데 다크 컬러를 하면 그러니까 그날의 나는 최상으로 예쁘지는 않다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이 색깔을 했을 때 내 얼굴과 다크와 그러면 되게 무게감이 느껴지시거든요.
음, 음, 음,
음. 이건 이제 또 레인보우 색깔 중에서 왜 레인보우 색을 다 보냐면요.
음,
이 중에서 시그니처 컬러가 또 나오거든요.
음, 음,
그래서 자, 요게 이제 포인트, 브라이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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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너지 넘쳐 보이고.
되게 혈색도 좋아 보이시고 에너지 넘쳐 보이시고. 네.
음,
이제 여기에서 제가 이제 이미지를 또 같이 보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얼굴형을 이제 볼 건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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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얼굴형에 이, 여기, 여기를 탄력을 이렇게 살짝 올려 보시면 턱선이 조금 옆선으로 이렇게 보시면 있으신 편이거든요.
음, 음,
그래서 각이 있는 얼굴이시긴 해요.
음, 음,
근데 이 각진 얼굴의 특징이 고급스럽다는 특징이 있거든요. 근데 거기에 이제 눈, 코, 입의 쉐입을 보셔야 되는데 선생님은 눈이 다 곡선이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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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코도 곡선이고 입술도 곡선이셔서 부드러운 이미지가 같이 있으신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얼굴의 고급스러운과 부드러운 이미지, 그거를 요즘, 요즘 배우들로 따지자면 송혜교 느낌이 나시는?
음, 음, 음.
근데 사실 송혜교님 더, 더 예쁘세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진심이에요, 정말.
진심?
왜냐하면 음, 진심, 진심, 정말 진심.
선생님 진심? 음.
왜냐하면
내, 내, 아, 내가 송해고 나이 때는 진짜 이뻤어. <laughs>
최고 예뻤어요, 진짜로. 자, 이제 머리 색깔을 한번 이제 볼 텐데요.
네.
굉장히 부드럽고 상냥한 이미지에 사랑스러운 이미지가 함께 있으신 이미지셔서 굉장히 반짝이는 요소의 소재도 잘 어울리시고요.
음, 음.
진주도 잘 어울리시고.
어,
자, 머리 색깔을 한번 볼 텐데 머리 색깔은 이렇게 블랙을 한다거나 블루 블랙을 하시면 이목구비가 또렷하신 스타일이셔가지고 남성스러워지시거든요.
어, 그래요.
그래서 염색은 이것보다는 확실히 네, 그래서 네, 네, 너무 너무 같은 색상이잖아요.
어, 이거나. 지금 이 색상 괜찮아요? 어, 네. 아, 그러네요.
그럼 머리도 잘하고 계세요. 여기가 살짝 이제 여기 조금 밝은 색깔도 같이 있잖아요.
음. 예.
그런 포인트들이 살짝살짝 들어가 주시면 조금 더 어려 보이세요.
어, 그게 나, 어. 아, 그러네요.
네. 그래서 조금 밝은 포인트는 전체적으로 밝긴 하지 마시고, 그래서 드라이 많이 하셔서 되려 이렇게 빼셔도 돼요.
어, 어, 어.
밝게 빼셔도 돼요.
음, 음, 음.
지금부터는 눈썹을 이제 보실 텐데요.
네.
눈썹은 이목구비의 영향을 받거든요.
아, 네.
그래서 조금 각이 있으신 고급스러운 얼굴이 형이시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요, 이렇게 아치가 살짝 들어가 주는 게 더 예쁘세요.
음, 음. 아, 그래요.
어, 지금 그래서 이 아치가 가장 예쁘시고, 그리고 너무 플랫하게 이렇게, 요즘 어린 친구들은 이런 거 좋아하는데 우리는 이렇게 하면 네, 안 어울리세요.
어, 음. 아, 네, 별로 안 좋아요. 제가 그런 색.
맞아요. 그리고 이제 목선을 볼 텐데 저희가 음, 진짜 목이 얇아요.
네.
목주름이 진짜 없으시다.
<laughs>
이제 목선이나 이제 체형이나 골격은 내가 어떤 스타일링으로 입어야 되냐 패션에 영향을 미치거든요.
음. 네, 네, 네. 그래요.
그리고 우리가 목의 길이감과 두께감을 또 보셔야 되는데 목의 길이감은 보통이기는 해요.
음, 음, 음.
근데 목의 두께가 엄청 얇으세요.
음, 음. 얇아. 어, 얇아.
네, 이 정도면 얇으신 편이시거든요.
어, 어.
목걸이 같은 거 쓰실 때는 너무 긴 거보다는 보통의 사이즈가 좋으시고, 그리고 너무 붙어 있는 것도 안 어울리셔서 그래서 요걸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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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길게 내려오시면 요거는 조금 너무 긴 느낌이 되시고, 이게 이제 딱 보편적인, 네, 이게 가장 예쁘세요.
음, 음, 음. 그 정도. 어, 음.
근데 너무 붙게 이렇게 하시면요, 조금 답답해 보이실 수는 있기는 하거든요.
음, 답답해 보여. 예, 예.
근데 그래도 목이 얇아서 나빠 보이진 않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런 걸 하셔야 될 일이 있으시다면 펜던트가 작은 것들 네, 하시는 게 좋아요.
음, 음. 있어요. 그런 목, 목걸이가. 아, 작은 거 있어. 작은 거.
그래서 이렇게 길게 하실 때는 레이어드를 꼭 하나를 더 하세요. 액세서리는 로즈 골드도 잘 어울리시고요.
음,
그리고 어깨 라인을 이제 또 보실 텐데 이렇게 라인이 드러나시는 분들이 있으시거든요.
음, 음.
그래서 우리는 오프숄더 너무 잘 어울리셔서 그래서 어깨를 야, 정말 이럴 수가 없어요. 정말 없어요. 여기도 정말 라인이 하나도 없으셔서 네, 여기는 정말 드레스 많이 입으시는 게 좋습니다.
어, 그래요? 어. 아, 그, 그럼 쫙 파진 드레스 입어야 되겠네.
옆으로 이렇게 음, 너무 예쁘세요.
음, 음,
근데 메이크업 평소에 엄청 잘하시는 것 같아요.
음.
너무 유튜브 볼 때도 항상 너무 화사하셔가지고.
음. 요즘은 게을러져 갖고 그 가는 시간이 너무 힘들더라고.
<laughs>
그래서 그냥 내가 하기로 했어요.
와, 너무 금손이시다.
샵에 다니면서도 내가 배운 것도 많지.
그죠, 그죠.
그럼,
원래 그래서 배우분들이 메이크업 잘하시잖아요, 또.
그럼. 아니, 다 잘하지는 못해.
그래서 또.
눈 감아주시면은 여기 잔털만 살짝 정리할게요.
음, 오케이, 네. 또 나이 들면은 저기 저 시- 시력 때문에 또 화장하기가 어려워지고,
와, 이게 자세한 쪽 이런 데가 잘 안 보이니까.
어, 그런 게, 그런 게 있지. 언제 나의 시력, 시력 때문에 화장을 못하게 될지 그건 모르겠어. 음.
아메리카도 아시아도
뭐 아이돌도 좋아하고 하다 보니까. 미라클. 오늘 정말 유익한 하루였어요. 여기 전문가 선생님을 와서 보니까 나하고 일치하는 점도 많지만 내가 한두 단계 더 알 수 있는 그런 그 팁을 많이 얻었어요. 네, 저 혼자만 이렇게 즐길 게 아니고 하면서 느낀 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좀 아름답게 이렇게 꾸미셨으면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사랑합니다. 가면서 봐, 내 사랑 이게 됐나? 어, 좀 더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나? 이렇게?
세워서.
이렇게.
어, 어.
여러분, 사랑합니다. <laughs>